폐암의 일반적인 치료법은 이제 보통 일, 이 기는 외과적 수술을 보통 시행하고, 삼 기는 방사선으로 보통 치료를 하고, 사 기는 방사선 치료나 수술이 다 불가능한 상황이니까 항암 약물 치료를 주로 시행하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일 기, 굉장히 초기 암일 때 방사선 수술이 외과적 수술에 비해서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그런 보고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병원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일하고 있는 공문규입니다. 원래 이제 암의 삼 대 치료가 이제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거든요. 예전에는 주로 수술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방사선 치료를 주로 했어요. 방사선 치료의 장비나 기술 같은 것들이 굉장히 좋아져서 요새는 수술을 받을 수 있는데도 방사선 치료가 더 효과가 좋아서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는 환자들이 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가 암 치료에서 갖는 중요성이 더 올라갔다라고 할 수 있겠죠. 치료는 굉장히 큰 개념, 병을 고치기 위해 하는 모든 행위를 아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으로 하는 그냥 모든 행위를 다 방사선 치료라고 보통 어, 말을 하고요. 원칙적으로 이제 횟수입니다. 횟수. 보통 수술이라 하면 굉장히 짧은 기간에 근치적으로 병변을 치료하는 어떤 그런 행위를 보통 수술이라고 보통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꼭 칼로 할 필요는 없고요. 요, 요새는 내시경 같은 걸로도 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은 수술이라 하면 마취하고 칼로 뭐 피부 절개를 해서 잘라내는 거를 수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짧은 기간 내에 병변을 제거하는 그러한 행위를 수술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방사선 치료 한 이십오 회에서 삼십 회 정도를 하거든요. 그거를 한 번 아니면 뭐 두세 번, 굉장히 짧은 기간에 굉장히 강한 방사선을 쏴서 종양을 완벽하게 제거하는 그러한 치료법을 방사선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일 기에서도 외과적 수술 대신 방사선 수술을 시행하는 환자가 많이 늘고 있고요. 기간은 보통 방사선 치료는 하루에 한 번씩 해요. 매일매일 연달아서. 방사선 수술은 보통 뇌종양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끝내는데, 폐암은 안전을 위해서 한 세 번 정도의 분할해서 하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워낙에 강한 방사선을 쏘니까 연달아서 하면 부작용이 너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한 번 하고 뭐 이틀 있다든지 보통 그런 식으로 보통 시행을 많이 했거든요. 저는 이제 연구나 그런 것들을 보고 제가 실제로 환자 치료도 해보고 해서 굳이 그렇게 띄어서 할 필요가 없겠다. 폐암 방사선 수술도 매일 시행해도 큰 문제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한 이천십사 년도부터 제가 방, 폐암 방사선 수술을 시행했거든요. 그때부터 저는 그냥 연달아서 매일 폐암 방사선 수술을 시행했고, 시행한 환자들 자료를 모아서 합병증이 생긴 걸 분석했어요, 제가. 그래서 실제로 이제 띄엄띄엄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수술하는 것과 매일 수술하는 거에 부작용 발생률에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은 학계 발표도 하고 매일 하자. 매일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점이 있거든요.
네.
환자의 입원 시간도 짧아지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하는 것과 비교해서 합병증 발생률이 큰 차이가 없더라.
여러 연구에서 방사선 수술이 외과적 절제술과 거의 엇비슷한 정도의 종양 제거율을 보인다는 그러한 것들이 발표를 하면서 방사선 수술 시행 빈도가 굉장히 늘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방사선 수술이 워낙에 굉장히 강한 방사선을 쏘니까 정확한 위치 확인을 위해서 그 종양 부위 아니면 종양 주변에 뭔가 이렇게 침습적인 뭔가를 삽입했어요. 그거를 바탕으로 종양의 위치를 파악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삽입하는 과정에서 뭐 피가 나거나 감염이 생기거나 그런 합병증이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방사선 수술 기술이 많이 업그레이드 하면서 침습적으로 뭔가 마커를 삽입하지 않고도 정확하게 방사선 수술을 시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한테 아프지도 않고 출혈도 안 나고 합병증도 최소화하면서 방사선 수술을 요새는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토모테라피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빔을 쏜다. 토모테라피라는 게 생기기 전에는 영 도에서 빔을 쭉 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쏘고, 물론 여러 방향에서 빔을 쐈지만 한 방향에서 쏘고 움직일 땐 빔을 쏘지 않았어요. 근데 최초로 이렇게 각도를 움직임과 동시에 빔이 나가는 거죠. 그러한 방식으로 치료를 한 게 이 토모고, 그걸 극대화하기 위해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하면서 적당한 방향에서 계속 빔을 쏘면서 치료하는, 다른 치료 장비랑 비교해서 정확한 치료를 시행하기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 모든 암종을 다 토모테라피로 굉장히 효과적으로 시행할 수 있고, 다른 종류의 그런 방사선 치료는 따로따로 치료를 해야 하는데 토모테라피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니까 동시에 두세 개나 뭐 그 이상 있는 암을 한꺼번에 치료하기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환자가 주의해야 될 거는 일단은 치료 중에 움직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방사선 치료는 사격 같은 거기 때문에 총을 쏘아서 과녁을 맞추듯이 방사선 빔을 쏴서 종양을 맞추는데, 환자가 만약 치료 중에 몸을 움직인다면 암이 아니라 주변의 정상 조직에 방사선을 쏘는 그러한 경우가 생기는 거니까 치료 중에 환자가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서 협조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일단 의료진의 숙련도, 방사선 치료 장비의 성능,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방사선 치료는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제 총 쏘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방사선 빔을 쏴서 종양을 정확하게 맞춰서 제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 쏘는 걸 생각하면 사수의 실력이 일단 가장 핵심이겠죠. 똑같은 사수라면 성능 좋은 총을 쥐어줄수록 정확하게 쏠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성능이 좋은 장비일수록 당연히 정확도가 올라가서 종양 제거율이나 그런 것들이 올라갑니다. 방사선 빔 출력이라고 있는데 그 출력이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됐어요. 그 말은 뭐냐? 방사선 치료 시간이 이십 퍼센트 짧아졌다는 의미거든요. 치료 시간이 짧을수록 환자가 안 움직이기 때문에, 반대로 치료 시간이 길수록 환자가 움직일 가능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치료 정확도도 떨어지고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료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방사선 치료 하기 전에 치료 부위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씨티를 찍어요. 씨티의 그 영상의 질이 대폭 좋아졌어요. 암 조직, 그러니까 치료할 부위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점도 있고, 그다음에 치료 계획이라고 해서 환자를 보고 아, 이 사람은 방사선 치료 해야겠다라고 결정하면 계획이라는 걸 세우는데, 그 치료 계획이 지금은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료를 보고 일주일 동안 치료 계획을 세우고 치료 계획이 다 되면 환자를 불러서 치료를 보통 시행했거든요. 그 치료 계획을 진행하는 속도가 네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그 말은 이제 제가 진료를 보고 실제 치료가 들어갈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짧아질 수 있다. 그런 점도 굉장히 좋은 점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모테라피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빔을 쏜다 했잖아요. 기존에 이제 회전 각도 제어를 영 점 오 도 단위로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 장비는 영 점 일 도 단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전 각도 제어 정밀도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정확도 향상인데, 이제 우리가 씨티를 찍어서 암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빔을 쏘더라도 중간중간에 환자가 미세한 움직임 같은 거는 어떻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씨라드라는 거는 치료하는 중에 계속 환자의 움직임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미세한 움직임까지 우리가 아, 파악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치료할 때 환자 몸에 선을 그려요. 선을. 그 선을 바탕으로 일단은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씨티를 찍거든요. 이 선이 지워지면 안 돼서 환자가 좀 불편하죠. 샤워를 하더라도 뭐 여기를 피해서 닦아야 되고, 여름 같은 데 땀 많이 나기 때문에 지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환자의 삶의 질이 좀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 씨라드는 체표 면적을 바탕으로 위치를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선을 안 그려도 돼요. 불편함이 없는 거죠. 모든 암 치료는 암 제거 효과는 최대한 유지하면서 부작용은 낮추는 방향으로 진화를 했어요. 그래서 수술, 외과적 수술을 예를 들면 폐암 같은 경우는 가슴을 다 열고, 위암 같은 경우 복부를 다 열고 이제 수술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새는 이제 최소로 쪼개서 복강경 같은 거, 아니면 이제 가슴 같은 경우는 이제 흉강경이라고 하죠. 적게 하면서 종양 효과는 유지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항암 치료도 이제 요새 표적 치료라고 하잖아요. 표적 항암 치료라고 해서 환자의 이제 유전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환자한테 더 잘 맞는 표적 항암제를 쓰면 정상 조직은 최대한 안 파괴시키면서 암 조직만 파괴하는 식, 그런 식으로 진화를 했거든요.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죠. 결과적으로 더 정밀하고 더 정확하게 해서 주변에 있는 정상 조직은 최대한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암 조직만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그것만 제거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진화를 하고 있고, 그러한 거의 어떤 최첨단인 방사선 수술이죠. 방사선 수술은 굉장한 정밀도를 바탕으로 굉장히 고선량의 방사선을 한 번이나 두세 번에 걸쳐서 제거해서 거의 외과적으로 잘라내는 것과 비슷한 정도의 효과를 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방사선 수술이 더 많이 전 시행될 거라고 보고, 앞으로 방사선 수술의 시행 범위가 점점 더 늘어날 거고, 방사선 치료도 최소의 부작용을 내면서 최대의 효과를 내는 방식으로 진화를 할 걸로 예상합니다.
희망을 잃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죠. 대한민국의 의료 수준은 뭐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안 뒤지거든요. top class라고 생각을 하, 하고 있고, 세계 최고 수준의 그런 것들이 다 충분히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치료를 받고 완치될 수 있거든요. 모든 암 환자들을 다 완치시킬 수는 없지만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고 완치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암 진단 받았을 때 너무 우울해 하시지 말고 희망을 가지고 의료진에 잘 협조하면서 치료를 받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